나누시고 여기서 앞으로 삼각형, 그리고 앞머리를 자, 이 점을 턱에서 머리들이 오면 이렇게 만나는 끝점 있죠? 빛. 이렇게 만나는 끝 점에다 점을 찍을게요. 이렇게 만난 여기다가 점을 찍고 위로 들어서 자, 여기 점이 있거든요. 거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얘네들만 다시 잡으시고 안쪽으로, 자, 이 끝머리에 맞춰서 안을 자르세요. 이렇게. 자, 무섭죠? 잘라도 돼요. 이렇게. 여기서 안쪽으로 이렇게. 자, 무서워도 잘라도 돼요. 됐어. 이렇게 놓고 옆머리 오셔서 이 머리를 얘하고 연결 안 시킬 거예요. 시켜도 되고, 얘를 여기 딱 닿는 부분 있죠? 거기다가 자를게요. 이렇게. 와서 내려서 몸에 닿는 부위 거울을 그리고 앞머리 내리시고 물 일시정지 이쪽으로 들어서, 자, 여기 밑머리, 여기 머리 있죠? 여기 맞춰서 이쪽으로. 자, 위로 드신 후에 끝에만 조금만. 자, 전부 다 위로 들을게요. 위로 들여다 보면 이제 밑에 머리가 안 나오거든요. 이렇게 층을 더 내고 싶으면 윗머리를 더 자르셔도 돼요. 그런데 층을 많이 안 낼 거라서 위로 들었고 다음 옆으로 들으세요. 밑머리 조금 빠져나가게 두고 일자. 맨 머리 여기 끝에 맞춰버리면 너무 날려요. 그래서 밑머리가 제법 빠져나가게 두세요. 그리고 여기 일자를 자르세요. 이 정도. 자, 위에 잘랐고 옆에 잘랐죠? 다음 여기 중간. 자, 이렇게 해주면 나중에 질감 처리할 거고, 자, 뒷머리 일시정지. 가운데서 양쪽을 좀 비우고 비우고, 얘를 바로 자르는 게 아니고 자, 이거 연결 안 시켜도 되세요. 연결시켜도 되고. 자, 연결할게요. 이 머리는. 자, 여기가 이렇게 뒤하고 옆에 만나는 그 지점이거든요. 거기 와서 자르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 내리지 말고 조금 들어서 반대. 자, 만나는 지점, 그 지점으로 데려와서, 자, 반대편을 잘랐는데 똑같이 자른다고 여기가 짧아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얘보다 조금 더 길게 자른다는 느낌으로 편하게 자르시면 돼요. 놓고 양쪽을 같이 잡고, 자, 이제 양쪽을 같이 잡고 잡아보면 이렇게 내리지 말고 들어 자르세요. 그래서 들어 자르면 저 안쪽에가 길어진 머리가 생기거든요. 그러면 다시 내린 상태에서 고개 조금만 숙여주세요. 그리고 속에가 이런 애들 정돈을 조금만 해주세요. 너무 윗머리도 맞추지 말고 들어줘서 이 층이 있는데 거기다 자르시면 안 돼요. 맨 밑에 쭉 빠진 애들만, 밑에 이렇게 노는 애들만 이렇게 잡으시고, 자, 다시 옆에서 층을, 자, 여기서 층을 내고 위에를 자르셔도 되고, 층을 좀 낼 거라서 제가 위에를 먼저 자르고 밑에를 자를 거예요. 앞에서 하나, 둘, 셋 가고 넷, 여기는 다 이쪽으로 당길 거예요. 자, 윗머리 앞머리에서 가져와서 얘네들을 똑바로 자르고, 자, 층을 더 내고 싶으면 이렇게 뒤로 가면 돼요. 자, 제가 층을 좀 낼 거라서 얘를 위로 들면 층이 덜 나거든요. 여기 길이가 길어서 층을 좀 내고 싶어요. 그래서 뒤로 와서 여기를, 자, 위로 갈 때 얘가 안 잘렸는데, 자, 위로, 자, 이렇게 하시면 얘가 길거든요. 최대 길이가 돼버려요. 그럼 좀 층이 안 나. 그래서 저는 얘를 뒤로, 위에가 아니라 45도 뒤로 당기면 얘가 더 잘리죠. 이만큼 길어진 것들이. 그렇게 자를 거예요. 자, 뒤로. 자, 여기 이 코너에 왔죠? 여기 오면 앞머리들은 그쪽으로 당길 거예요. 그래서 그 앞머리들은 뒤쪽으로 당긴다. 옆머리 잡고 뒤로, 자, 이쪽으로 당겼어요. 반대편 똑같이.
자, 코너 얘네들을 이쪽으로 전부 다 이쪽으로 당겨서 다음 옆으로 와서 그대로 밑에 머리 좀 빠져나갔고 그대로 돌면 이쪽이 짧아지거나 길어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다시 뒤로 오시는 게 좋아요. 자, 여기 잘랐고 애매한 각 잘랐으면 두 사이가 연결이 됐는지, 연결하는 부분 와서 연결이 됐는지, 다시 앞에서 뒤로. 자, 드라이하고 다시 질감 처리할게요. 옆에를 옆으로 전체 면적을, 이 면적 자체를 다 잡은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자, 약간 너무 직선 말고 살짝 동그랗게 위에 살짝 둥그렇게 둥그렇게 떠갈 거예요. 자, 일자를 뜨면 볼륨이 죽어. 그래서 이렇게. 자, 끝에 이만큼은 숱을 안 쳐요. 자, 그 다음에 얘를, 자, 앞으로 이건 연습하기로 하고 오늘은 마무리 위주로. 자, 옆에 사람 다치니까 가위하지 마세요.
맨 밑에까지 끝까지 한번 갈게요. 자, 가위로 먼저 하고 나중에 숫가위로도 한번 쓸 거거든요. 이렇게 이대로 이렇게 가볍게 움직여주고, 자, 하기 전 이쪽 보시면 비교해보면 얘는 움직임이 확실히 다르죠. 라인은 숱이 많지 않아서 제가 그냥 지금 뒀어요. 자, 해놓고 보면 움직임이 이제 훨씬 다르졌어요. 뒷머리 그리고 숫가위로 할게요. 자, 숫가위를 앞머리부터, 자, 가르마가 있다면 가르마에서 시작을 하세요. 이렇게 이쪽으로 잘 넘기시면 거기를 가운데로 잡고 얘를 안쪽으로 이렇게 여기를 깊이 자르고 여기 끝을 자르고 한 번, 두 번, 세 번만. 다시 하나, 둘, 셋. 자, 같은 부위를 여기, 여기, 여기가 아니라 자르고 그 다음 단은 여기 자르고 그 다음 단은 끝을 자르고 이렇게 깊이 빼지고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그래서 지금 이거는 여기 위 부분만 제일 깊이 들어간 부분 있죠? 위에만 쭉 뒤에까지 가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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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잡고, 자, 이렇게 하실 때 이걸 자르는데 자르고 자르고 세 번째 자를 때 다 닫아버리면 여기에 잔머리가 생기거든요. 부시시해요. 그래서 다 닫지 않아요. 가위 끝 딱 닫지 말으라고. 오다 멈춰요. 다시 하나, 둘, 깊이 닫게 살짝. 첫 번째는 제가 다 닫았어요. 지금 두 번째도 닫았어요. 세 번째는 안 닫아요. 닫고 닫고 닫지 말고.
다시 앞쪽에서, 자, 여기 위에 머리만 지금 하는 거예요. 다시 닫았고 닫았고 안 닫고. 그렇게 하면 여기가 제일 짧고 길고 길어져서 얘네들이 이렇게 살짝 안으로 잘 들어가요. 이 볼륨이 있죠. 자르고 또 빼고 빼고. 자, 위치를 찝어보세요. 한번 손으로. 여기, 여기, 여기. 닫고 닫고 안 닫고. 그러면 어떻게 된다? 끝머리가 안으로 싹 들어간다. 자, 그 다음 그 아랫부분 옆으로 오셔서 여기는 숱을 어떻게 칠 거냐면 가로로 잡고 이제는 같은 위치에서 자를 거예요. 전부 닫아요. 닫고 닫고 닫고. 닫았어요. 또 닫았고 닫았어요. 여기까지 그대로. 이렇게 숱 치는 거는 하나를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 외워놓으시면 좋아요. 자, 맨 마지막 여기서 제일 깊이 들어간 부분 있죠? 거기까지 집게 하나만 주세요. 자, 숱이 많다. 자, 숱이 여기 아직까지 많죠? 그러면 똑같이 같은 부위 닫아요, 다. 자, 이렇게 하고 얘를 밖으로 뻗치고 싶다. 그러면 위를 짧게 자르고 짧게 바깥 끝을 자르면 돼요. 그러면 뻗쳐요. 그런데 얘는 안 뻗치고 싶어요, 저는. 그래서 반대로 깊게 밖에 밖에를 자르시면 안으로 들어가요. 자, 그래서 하나, 둘, 셋.
근데 윗머리가 층이 나서 자동으로 자연스럽게 뻗치긴 할 거예요. 근데 의도적으로 더 뻗치고 싶으시면 어떻게? 깊게 밖에 밖에를 자르시면 의도적으로 뻗치세요. 자, 이렇게 돌지 말고 여기서 오고 여기서 오는 걸 추천할게요. 돌아버리면 여기 중심이 안 맞아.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이렇게 움직임이 이제 편안해졌어요. 옆머리도 아래쪽 머리를 조금 무거운 게 좋지만 그래도 끝부분만, 넌 조금 안으로 들어가라. 그러면 끝부분만 살짝, 끝부분만 깊이 밖에 밖에 이렇게 그러면 끝머리가 조금 더 날씬해지세요. 자, 본인 느껴지시죠? 밑에 없어진 거. 자, 이쪽에서 앞으로 찍어보세요. 자, 여기는 끝을 잘랐고 여기는 아직 두툼하게 있고, 맨 밑머리만 이렇게 또. 자, 이렇게 해주면 옆에 이렇게 부드럽게 잘 넘어갔어요. 자, 드라이 다시 하고 볼게요.
분위기가 좀 달라졌어, 그치? 좀 달라져.
자, 이렇게 이게 어떻게 나온 거냐면 아까 여기서 나온 거예요. 이렇게 넘어가는 것들은 여기서 이렇게 잘라서 나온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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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 예쁘게 마무리 됐네요. 됐습니다. 예. 자, 이 머리는 층이 여기 있고 이 머리는 층이 거의 없죠. 이 머리는 제가 여기서 여기까지 똑같아요. 위로 들어서 여기 자르는 것까지 똑같아. 그런데 이 머리는 뒤에서 여기를 이 각도로 잘랐죠. 이 각도로. 이렇게. 그래서 얘가 머리가 층이 낮고 이 머리는 위에는 똑같이 잘랐고 이 머리는 이렇게 안 잘랐어. 이 머리를 자르면 이것처럼 여기가 층이 이렇게 나거든요. 근데 이 머리는 제가 위에서만 자르고 바로 여기 수평만 잘랐어요. 이 머리는 위에 자르고 약간 45도로 자르고 그 다음에 수평을 잘랐어요. 그래서 이 머리는 이렇게 층이 난 스타일이 됐고 이거는 층이 별로 없는 스타일이 됐어요. 수처리는 똑같았어요.